흠없는 장로가 무너졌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판 욥기서 십육 부작 일부. 새벽 네 시 오십 분, 아직 어둠이 제대로 걷히지 않은 시간. 교회 본당에는 은은한 불빛이 하나 켜져 있었다. 그 안에서 한 남자가 무릎을 꿇고 조용히 기도하고 있었다. 그는 이 교회와 이 지역에서 흠없는 신앙의 표본이라 불리는 욥 장로였다. 그의 입술은 떨리고 있었다. 주님, 저는 오늘도 부족합니다. 혹시, 혹시라도 제 아이들이 죄를 범한 건 아닐까요? 그의 목소리에는 애틋함보다 두려움에 가까운 떨림이 담겨 있었다. 뒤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목사가 조용히 다가와 미소를 지었다. 장로님은 항상 먼저 와 계시네요. 성도들의 본이 되십니다. 욥은 고개를 숙였다. 죄 지을까 늘 두렵습니다. 폐를 끼치지 않으려면 늘 조심해야지요. 목사의 미묘한 표정이 스쳐 지나갔다. 두려움의 신앙을 가진 사람. 목사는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욥의 진지함 앞에서 말을 잇지 못했다. 아침 식탁은 겉으로 보기엔 화목했다. 아내와 자녀들, 손주들까지 모여 앉아 웃으며 아침을 준비하는 모습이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애들아, 기도했니? 욥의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어딘가 가볍지 않았다. 하루를 기도로 시작해야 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큰일이 생길 수 있단다. 큰딸은 아이들 가방을 챙기며 작은 한숨을 쉬었다. 아빠, 애들 학교 늦어요. 오늘만 빨리. 늦어도 기도는 해야지. 욥의 목소리가 단단하게 바뀌었다. 자녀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숙였다. 아내는 조심스럽게 남편의 눈치를 살피며 말했다. 여보, 아이들도 사는 게 바쁘잖아요. 조금은 여유를 가져도. 여유. 욥의 목소리가 살짝 높아졌다. 죄가 문 앞에서 엎드려 있는데 여유를 준다고? 순간 식탁의 웃음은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아이는 수저를 들고 멈춘 채 아빠의 눈치를 봤다. 그 순간 가족들은 또다시 느꼈다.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지만 그의 사랑에는 늘 두려움의 그림자가 있다. 이날 오전 욥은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며 눈을 반짝였다. 장로님 같은 분은 드물지요. 생활 자체가 신앙이세요. 흠이 없는 사람이래. 교회에서 아주 유명하다던데? 욥은 겸손하게 웃었지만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흠이 없어야 한다는 압박이 계속 그를 짓눌렀다. 흠이 있으면 벌을 받는다. 그것이 그의 오랜 신앙이었고 인생의 원칙이었다.
업무 중에도 그는 그 모습을 숨기지 못했다. 직원들은 그를 정직의 상징처럼 보았다. 장로님, 거래처 사람들 모두 장로님을 믿고 거래합니다. 요즘 이런 분 없죠. 청렴하시고. 욥은 미소를 지었지만 책상 아래로 내려간 카메라는 그의 손이 살짝 떨리고 있는 모습을 비추었다. 그 떨림은 병 때문도 피곤 때문도 아니었다. 그의 내면에 늘 깔려있는 두려움 때문이었다. 흠이 있어선 안 되지. 저녁 시간 가족들과 티비 뉴스를 보던 욥은 세상 돌아가는 소식을 보며 고개를 저었다. 세상이 이래서 망하는 거야. 죄를 그냥 놔두니 하나님이 진노하시지. 둘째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아빠, 하나님을 너무 무섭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욥의 얼굴이 차갑게 굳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그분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마라. 순간 거실에 쓰나미처럼 침묵이 내려앉았다. 가족들은 더는 아버지와 대화를 이어갈 수 없었다. 밤이 깊어지자 욥은 작은 기도방에 홀로 앉았다. 십자가 모양 불빛 하나만이 방을 채우고 있었다. 그는 무릎을 꿇었다. 손이 떨렸고 입술도 떨렸다. 주여, 저는 주님이 두렵습니다. 노하지 않으시기를. 제발, 제발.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이 눈물은 감격도 은혜도 아니었다. 순수한 공포였다. 그는 기도했다기보다 벌받지 않기 위한 애절한 호소를 하고 있었다. 카메라는 조용히 뒤로 빠져나오며 닫힌 문 밖의 적막을 비춘다. 그 적막 위에 다가오는 폭풍 같은 음악이 서서히 깔린다. 그 누구도 아직 알지 못했다. 흠없는 장로의 세계에 곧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을 말이다.